안녕하십니까. 로또 7인방입니다. 로또 972회 당첨 예상번호 18수 선정을 위한 최종 분석자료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또 7인방이 당첨 예상번호 선정해가는 과정은 매번 동일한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단지 좀 제가 특이한 방법을 쓰고 있는 것은 번호별 당첨률을 예상하기 위해서 그 번호에 해당되는 25주 패턴 코드를 사용한다는 겁니다. 즉 번호 그 자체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 번호가 최근 25주 동안을 4주, 10주, 17주, 25주 동안 몇 회나 출연했는지를 숫자화시켜서 그것을 하나의 기호화시키고 그 기호화시킨 것을 500회 기준으로 확률을 내서 500회 기준입니다. 그 패턴이 잘 나왔나 아니면 잘 나오지 않는 패턴인가, 그리고 최근에는 상대적으로 많이 나왔나 적게 나왔나, 뭐 이런 걸로 번호를 선정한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전체적인 흐름은 어쨌든 대전제는 그런 겁니다. 시간이 일정한 정도의 시간을 흐르게 되면 45개의 로또 번호는 비슷하게 거의 비슷하게 나올 거다, 뭐 이런 전제로 일종의 이런 통계라는 것이 적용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생각을 해보고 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립니다. 972회 화면에 보이는 노란색으로 쳐져 있는 부분이 최종 18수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단기 미출수가 10주까지를 얘기하는 것인데 10주까지 번호들 중에 이 옆에 괄호친 번호, 괄호 속에 있는 이 숫자는 그 번호가 최근 10주 동안 몇 회를 당첨했느냐를 보여주는 그 수치가 되겠습니다. 반면에 장기 미출수에 있는 그 괄호 속에 있는 수치는 그야말로 말 그대로 장기라고 하는 네가 몇 주나 안 나왔느냐를 표시하는, 즉 미출 기간이 되겠습니다. 15번 같은 경우 지금 13주째 안 나온다는 뜻이고 44번은 23주째 안 나온다는 뜻입니다. 뭐 이런 상황에서 제가 이번에 잡은 거는 최근 당첨수에서 8수, 단기 미출수에서 5수, 그리고 장기 미출수에서 5수를 선택한 그런 결과가 되겠습니다. 이 흐름이 어떻게 될지언정, 그리고 애지중지 해오면서 6주부터 키워오던 9주차는 그 번호 3개가 있는데 과감하게 다 버렸습니다. 이제 장기간 고민하고 하다가 이제 버리는 순간에 당첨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이때 한 번은 버려야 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마도 9주차를 잘 넘겨주면 이 번호 3개 있는 이 번호는 다시 한번 선택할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10주, 11주 넘어가면서. 근데 어쨌든 이 9주차에 있는 번호가 이번 주에 고비라고 생각을 하고, 전체적으로 보면 4주차에 좀 힘을 실어준 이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4주차 5개 중에 지금 3개를 선택했으니까 어차피 중심적으로 몰빵을 친 거는 4주차, 그리고 과감하게 버린 건 9주차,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냥 단순하게 한번 복귀한다는 뜻에서 이번 주에 저희들이 관심 구간이라고 생각하는, 즉 조금 좀 번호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구간에서는 3구간이고, 그 다음에 주간에서는 제가 숫자상으로는 지금 단기 미출수라고 말씀은 드렸습니다만은 실제적으로는 아마 최근 당첨수하고 2분으로 깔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단기 미출수가 상대적으로 표본수가 너무 적습니다. 11개밖에 안 되다 보니까 11개 중에서 제일 많이 나온다고 하는 거는 그야말로 단기 미출수가 나올 수 있는 기회가 됐다는 뜻인데, 뭐 숫자에 단기 미출수다, 최근 당첨수다, 이건 제가 정해놓은 거지 그 번호에 맞박에 뭐 나는 최근 당첨수다, 나는 단기 미출수다, 뭐 이런 거 적혀 있지 않기 때문에 11개밖에 없는 최근 당첨수가 더 많이 나온다, 뭐 똑같이 나와도 사실 더 많이 나오는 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뭐 그런 의미에서 제가 단기 미출수가 좀 나오긴 나와야 된다는 뜻이지 더 많이 나올 거라고 하는 건 감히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자, 주간별을 뭐 좀 더 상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펴놓고 봤더니 9주 3개 있는 거 모두 아웃시켰고, 10주 하나 있는 거 아웃시켰고, 11주에도 2개가 있는데 역시 아웃시켰습니다. 그 근거는 그동안 그 해당되는 주가 최근 18주 동안에 당첨률을 낸 수치를 보면 많이 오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지 10주차는 적긴 합니다만은 개수가 하나밖에 없는 상태라서 그나마 탈락을 한 것 같습니다.
반면에 4주차를 3개씩이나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는 4주차가 사실은 좀 소외당한 편입니다. 1, 2, 3, 4주 중에서. 그래서 이번 주에는 그래도 4주에서 뭐 한 개는 건질 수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고, 하나 관심 있게 봐야 될 부분은 이 13주까지의 당첨 개수 중에 지난주에 4개밖에 없었습니다. 여기 흐름을 보면 6, 6, 5, 5, 6 치고 4수로 떨어졌습니다. 네 땀에 5이나 6, 즉 네 땀에 4은 안 나올 거고 네 땀에 어쨌든 5이나 6이 나온다고 보면 이 이상 되는 13주 이상 되는 장기 미출수에서는 잘 나와야 하나다. 뭐 그렇다면 그 이상 되는 게 아마 7개가 있던데 7개 중에 그렇게 많이 고르고 갈 필요 없지 않겠느냐라는 게 요 화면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자, 15셀 분류표 이거 15개의 그룹이나 있으니 이 중에서 9개는 안 나올 텐데 이번 회차는 감히 4개를 일단 제끼고 갑니다. 1셀, 3셀, 7셀, 14셀. 뭐 사실 이 중에 1셀은 그럭저럭 뭐 죽여도 어쩔 수 없다 그럴지 모르지만 아마도 3셀은 내가 왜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았고 지난주에도 굶었는데 왜 나를 죽이느냐. 반면에 7셀도 뭐 그런 주에 비슷하면 비록 2주 연속은 나왔지만 그렇게 많이 당첨이 많은 건 아닙니다. 상대적으로. 14셀도 어쩌면 할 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셀표 자체로 보면 당첨을 제일 많이 낸 겁니다. 이거는 48주 기준입니다. 그렇지만 말입니다. 14셀 입장에서 보면 나 이 두 주나 굶었는데 과연 내가 죽어야 되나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러나 어쨌든 골라놓고 골라보다 보니 지금 여기 나온 4개의 셀은 일단 선택을 할 수가 없는 상황에서 나온 결과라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단자리 결과표 이것도 10개나 있으니 이 중에서 4개는 안 나올 텐데 뭐 이래저래 단자리 앞에 말씀드린 15세 분류표 기준으로 보면 단자리 1번 때는 어쩌면 제외시킴 당하는 것이 마땅해 보입니다. 48주 기준으로 당첨률이 제일 많기도 한데 많아도 월등히 많을 뿐만 아니라 최근 5주와 10주 사이를 보더라도 지금 광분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게 아마 6주 13주 같은 6주 12주 같은데 어쨌든 6개, 5개 그렇죠. 이게 6주입니다. 뭐 그런 면에서도 많이 나왔으니까 뭐 그 1주는 단자리 1번 때는 쉬어갈 때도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렇게 골라놓고 보니 45개 중에서 일단 16개는 그런 형태로 그룹 분석이라는 형태로 일단 제외를 시킨 것 같습니다. 지금 혼란스러운 게 여기 31번에서 35번대입니다. 이 화면을 보면서 느끼는 건데, 그 이래저래 의미로 최근 몇 주 동안이나 지금 2주, 3주 동안에 지난주에는 아예 나오지도 않았고 지금 이 30번대가 지금 소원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러저런 그림으로 7그룹이라는 것, 즉 30에서 35번이 좀 나올만 하다고 표시는 해놓고 또 그 중에 11셀도 나올 거라고 표시는 해놓고 결론을 봤더니 단자리 1번 빼먹고 그 다음에 11주 빼먹고 뭐 이러면서 11셀은 아예 다른 평범한 이런 셀보다도 더 선택을 못한 이런 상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요 31번에서 31, 2번, 5번 때만 조금 좀 애매하다 싶고 뭐 나머지는 잘 그럭저럭 된 것 같은데 결국 16개를 또 빼먹었으니 추가적으로 16 더하기 11 해서 28개를 제외시켜야 되니 그래야 18수를 만듭니다. 18개를 더 뽑아야 되겠습니다. 18개를. 그래서 이제는 주간별로 되어져 있는 번호별 데이터를 보고 갑니다. 자, 1주차에서 6번, 18번, 그 다음에 26번 추가적으로 제외시키고 갑니다. 뭐 6번은 사실은 제외당하는 것이 당연하고 10주 사이에 무려 4번이나 당첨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18주, 18번 같은 경우 뭐 어떻게 보면 좀 애매하긴 했습니다. 이 18번 고르면서. 근데 뭐 73번이나 나왔으니까 뭐 제껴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26번 역시 뭐 별로 고를 만한 포인트는 없습니다. 사실 이 18번도 비슷비슷한데 요 18번에 요 10주의 당첨률 때문에 좀 고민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2주 두 번 정도라고 하니 좀 버릴 수가 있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2주차에서는 추가적으로 36번 버렸습니다. 36번 버린 이유는 뭐 심플합니다. 10주 동안에 3번이나 나왔으니까 저희는 이런 거 가급적 버립니다.
당첨 나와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고민했던 건 요것이 36번이어가지고 웬만하면 요거를 좀 살려놓고 가고 싶었는데 여러 자리로 걸리는 게 많습니다. 이게 뭐 25주 동안 6번이나 당첨도 나왔고 최근 10주 동안 3번이나 나왔고 뭐 이런저런 이유로 결국은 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3주차에 29번 추가로 버렸습니다. 뭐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10주에 일단 3번 나왔고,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노란색이 여러 군데가 쳐져 있어서 이거 역시 조금은 고민을 했는데 그 노란색 쳐진 것이 그렇게 땡기는 정도의 수치는 아니길래 버릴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4주차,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룹 분류에서 쉽게 날아가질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고민이 됩니다. 4주차에 12번 추가적으로 버렸고, 그 다음에 24번 버렸습니다. 12번 버린 것의 큰 이유는 뭐 갈등, 10주의 확률 때문에 갈등은 좀 있었습니다만은 82주 당첨이라는 겁니다. 82회 당첨, 즉 500회 기준 82회, 즉 최고 당첨률 나온 82, 81 뭐 이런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정도라고 하면 조금은 쉬어가도 되지 않. 또 최근 10주 동안 그렇게 쉬어간 것도 아니니까 뭐 이 정도면 좀 쉴 때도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로또신이라면 저는 그렇게 해서 제외를 시킬 것 같은데 또 어떻게 이것을 운영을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24번도 버렸습니다. 24번 데이터 값 중에 뭐 선택할 만한 메리트가 전혀 보이는 게 없는 게 버린 이유라면 이유랍니다. 그 다음에 5주차에서 38번 추가로 버립니다. 38번. 일단 25주 기준은 보너스 포함 5번이나 나왔으니까 일단 많이 나온 편이고, 뭐 데이터상으로는 조금 한 번쯤 쳐다볼 만한 여지가 있었습니다. B급의 11%고 최근에 8번 try가 됐는데도 당첨이 없었으니까. 근데 그 번호별 당첨률에 보면 33%까지 올라갔으니까 좀 뭐 그 38번은 제대로 받아 먹었고, 또 어떻게 보면 500회 기준으로도 76회 나왔으면, 그리고 최근에도 적당히 나왔다고 하면 뭐 나올 만큼 나오고 먹을 만큼 먹지 않았나 싶습니다. 너무 욕심부리면 뒤탈 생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항상 고민스러운 게 이제 장기 미출수들 중에서 이제 강제로 빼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장기 미출수는 그룹 분류표에서 보면 그룹 분석을 통하면 버릴 만한 요인이 하나도 없습니다. 또 그렇다고 데이터 값도 고르고 말고 할 것도 없습니다. 전부 뭐 어차피 10주 이상 10주 패턴은 11주부터는 다 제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아예 데이터를 볼 것도 없습니다. 이 데이터들은 의미도 없는 겁니다. 뭐 이러다 보면 정말로 애매모호한 걸로 시비 걸고 잘라낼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겁니다. 자, 35번 25주 기준 6번 나왔으니까 뭐 그냥 버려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4번은 그야말로 4번이기 때문에 버렸습니다. 이거 이래저래 뭐 어떤 버릴 만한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뭐 이렇게 데이터 값이 확 올라가도 가 있긴 합니다만은 뭐 그런 것보다는 이게 1구간이냐 2구간이냐, 그 다음에 이게 최근 당첨수냐 장기 미출수냐 뭐 이런 거에 정치적인 그런 부분으로 탈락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27번도 이것이 좀 버리는데 고통이 좀 따랐습니다. 왜냐면 이게 단자리 7번대인데 7번대가 사실은 좀 나오긴 나와야 되는데 계속 안 나오고 있는 그런 숫자라. 근데 역시 이래저래 다른 이유는 없이 그냥 27번대 이 구간에 해당되는 아마 그 번호 순별에서 제가 버릴 수밖에 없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버리고 나니 18수는 선정이 됐고, 18수를 전체적인 주간표와 15셀 분류표를 섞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간에서는 3구간을 7개 선택을 했습니다. 7대 6대 5. 그리고 주간에서는 최근 당첨수가 8개고 단기 미출수가 5개입니다. 예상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5셀과 8셀, 11셀에서는 5셀에 어떻게 보면 집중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자리표에서는 1에서 5까지가 단자리 5까지가 5이 있는데 단자리 5번대다가 어떤 힘을 실어줬다.
별 무리수는 없어 보입니다. 왜냐면 단기 미출수를 관심 있게 봐야 되는데 단기 미출수의 이 구간은 기본적으로 선택할 게 많지가 않았고, 단기 미출수의 3구간은 기본적으로 1개, 둘, 셋, 넷, 다섯, 6개 중에서 셋이나 선택을 했으니까 반타작은 한 것 같고, 비율적으로는 하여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개수의 문제가 아니라 나올 거다 안 나올 거다의 숫자는 비중으로 좀 따져줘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래서 어쨌든 18개는 선정을 했는데 구간별로 좀 더 보겠습니다. 자, 1에서 10까지가 지금 두 수가 돼 있고, 그 다음에 10번대가 지금 무려 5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이한 거는 13번부터 17번까지 몰빵 쳤습니다. 13, 14, 15, 16, 17. 여기서 나오면 행복한 것이고, 요거 피해가면 또 반쯤은 불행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20번대 4수, 30번대 역시 4수, 40번대가 의외로 또 많이 갑니다. 지금 40번대를 3개 이상 선정을 한 지가 지금 제가 아마 4주 연속을 지금 3주 연속 이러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지성 정성을 봐서라도 이번 주에는 40번대가 하나 정도는 출연할 수 있지 않을까. 40번대가 상당히 오랜 시간 굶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면 지금 다 하얀색입니다. 그럼 마지막 나온 게 45분 3주차, 3주 전일 뿐 상당히 굶고 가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18수 선정을 됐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조합의 문제입니다. 조합. 우선 여기에서 고정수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심 구간은 구간에서는 3구간, 그 다음에 주간에서는 단기 미출수라 그랬으니까 뭐 가급적 이 안에 있는 것을 선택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단자리표에서 보면 예상하고 있는 단자리의 그 끝수가 3, 4, 5, 7번입니다. 뭐 7번은 이제 한물 가긴 했네요. 두 개밖에 없으니까. 자, 3, 4, 5, 7로 되는 것 중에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 주간표 4주, 2주, 4주, 6주, 그 다음에 여기 11에서 13주 라고 볼 때 단자리에 걸리고 주간에 걸리면서 이 단자리에 걸리면서 주간에 걸리는 이 번호들, 3, 4, 5, 7입니다. 3, 4, 5, 7. 뭐 이런 표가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차피 고정수 받는 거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오세를 받기 때문에 5번, 14번, 15번을 고정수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이걸 선택하고 봤더니 주간, 그 중심 구간이라는 건 다 피해간 숫자입니다. 어차피 이건 고정수니까 여기서 뭐 세 개 중에 하나 놓고 나머지 맞추는 거기 때문에 뭐 이 정도가 말씀이 되죠. 얘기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방법, 6개 고르는 또 한 가지 방법은 이 최근 당첨수와 단기 미출수, 장기 미출수의 배분을 좀 잘 하셔야 됩니다. 이번 주에 추천주는 일단 2대 2대 2입니다. 즉 이번 주에는 좀 2분으로 깔아 가지고 갈 가능성이 많다는 뜻입니다. 뭐 그게 아니시면 3대 2대 1 정도로 결국 같은 그 단기 미출수가 제일 많지는 않다는 뜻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여기 얘기하는 단기 미출수가 그 비율에서 제일 많을 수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6개로 좀 선택하는 건데 6개 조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6개 조합을 쓴다는 것은 그 숫자가 18개로 갖고 만들었던 16을 만들었던 15으로 만들었던 그것 중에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즉 18수가 된다면 18,500분의 1이 되는 것이고 16수로 만들었으면 여러분들이 만든 6개의 번호는 8,000분의 1이고 15개라면 5,000분의 1입니다. 딱 그 초이스 하나입니다. 그 초이스 하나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한다는 뜻입니다. 15개 번호 선택도 쉽지 않습니다만은 그 선택된 번호 중에서 6개를 딱 골라내서 만드는 그 숫자의 의미는 5,000분의 1입니다. 그래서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지 마시고 노력한 만큼 조합은 만드시되 5개의 수동과 1개의 오토로 가시는 것이 그래도 선택할 기회가 좀 뭐 그 역시 그것도 8,000분의 1, 4,000분의 1, 3,000분의 1이긴 합니다만은 오토라고 하는 어차피 이거는 복불복게임입니다. 뭐 제가 이렇게 번호를 여러 가지 말씀드리고 통계가 그럴싸하게 보이도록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그건 순전히 그냥 어쩌면 수치 장난일 뿐이고 결국 나오는 거는 툭툭 튀어나오는 번호의 임의의 숫자입니다. 그렇게 보면 하나 정도 운에 맡기시고 정하는 것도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런 의미로 첫 번째 말씀드린 건 16개, 저는 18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중에 2개 버리시고 18개 선정하셔갖고 여기 보이시는 이 최소 조합표, 이거 15개씩 묶음으로 6개 묶음이라 토탈 9개인데 이거 선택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냥 이 중에 하나 번호별로 나열을 하셔서 이렇게 최소 조합표의 의미는 그런 겁니다. 이 16개 중에 당첨이 3개 이상 나오면 그 3개 이상 나온 조합이 이 90개 중에는 있다는 뜻입니다. 즉 앞에서 얘기하는 무슨 3천, 5천, 8천분의 1의 확률이지만 그 8천분의 1을 3개 이상 나온다는 전제로 90개로 줄여놓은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도저도 아니시면 그냥 댓글에 전화번호나 이메일 전화 남겨주시고 무료 조합 신청하시면 제가 18개로 만드는 최소 조합표에 의한 무료 조합표 토요일날 새벽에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로또 972회에 대한 최종 분석 결과 말씀드렸습니다. 참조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